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입니다. 시니어 건강차 시리즈, 오늘은 일곱 번째 시간으로 생강차를 소개합니다. 생강은 예로부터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과 소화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전통 건강 식재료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이 혈액순환과 면역력 관리에 관심이 많으시죠? 그럼 생강차가 가진 효능과 실생활 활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생강차는 신선한 생강이나 건생강을 얇게 썰어 물에 우려 마시는 차입니다. 생강에는 다양한 유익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진저롤 성분이 들어있어 혈액순환 촉진, 면역력 강화, 항염 효과가 있습니다. 생강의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손발 저림이나 냉증을 개선합니다. 따뜻한 생강차 한 잔은 몸을 데워주어 전신 활력을 높여줍니다. 두 번째, 쇼가올 성분으로 체온 상승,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체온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므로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몸이 차고 쉽게 피로해지는 시니어분들에게 좋습니다. 세 번째, 비타민 B와 C, 미네랄이 들어있어 면역력 유지와 피로 회복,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생강의 항염항산화 성분이 면역력을 높여 감기나 호흡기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생강차는 위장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촉진합니다. 식사 후 한 잔 마시면 속이 편안해지고 소화가 잘 됩니다. 시니어분들에게 특히 환절기 건강관리에 추천드립니다. 이러한 성분 덕분에 생강차는 시니어분들이 자주 겪는 냉증, 손발 저림, 피로 회복에 특히 유익합니다. 생강차도 과유불급이 중요합니다. 하루 한 잔에서 두 잔 정도가 적당하며 과다 섭취 시 속쓰림이나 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혈압약이나 혈당약을 복용 중이신 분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를 하시면 좋습니다. 체질상 속이 많이 뜨거운 분은 너무 자주 마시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럼 생강차를 일상에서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아침 기상 후 생강차 한 잔으로 몸을 데우고 하루를 시작하면 좋습니다. 식사 후 생강차를 마시면 소화 촉진과 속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후나 운동 후 활력 보충, 피로 회복용으로 좋습니다. 레몬, 꿀, 대추와 함께 우려 혼합차로 활용하시면 풍미와 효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니어 건강차 시리즈 일곱 번째 시간으로 생강차를 살펴봤습니다. 혈액순환과 냉증 개선, 면역력 강화, 소화 건강, 피로 회복까지. 생강차는 시니어분들에게 일상에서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건강 음료입니다. 하루 한 잔에서 두 잔 꾸준히 마시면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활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 또 다른 건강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